이주호 선수가 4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4조 2레인 대한민국의 이주호.
이주호 선수의 목표가 배영 100m에서 52초대로 들어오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네. 위에서 지금 세 번째입니다. 이주호 선수. 2레인의 이주호.
이주호 선수는 특히나 한국 대회에서는 dolphin kick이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세계 선수들이랑 이제 대결을 하다 보면은 스타트와 dolphin 부분이 약하다고 생각을 해서 연습 때 dolphin kick을 9개씩 찼다고 합니다.
네. 엄청나군요. 자, 경기 출발했습니다. 남자 배영 100m 예선입니다. 우리나라의 이주호 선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출발 반응 속도에서는 7레인 영국의 리치필드 선수가 가장 좋았습니다. 자, 4레인이 좀 치고 나가는 모습이고 6레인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이주호 선수 dolphin kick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을 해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3위예요. 선두와는 0.28초 차이. 이주호 선수가 50m 지점을 아주 준수한 기록으로 턴을 했습니다.
네, 끝까지 올려줘야 합니다.
예. 자, 이제 100m 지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이주호 선수인데 선두권 선수들과 뭐 큰 차이는 아니거든요.
네, 이주호 선수가 후반에 가면 갈수록 스트로크가 더 좋거든요.
네. 자, 5레인이 일단 가장 빠릅니다. 5레인이 먼저 터치를 했고 이주호 선수는 4위를 기록했습니다. 1, 2, 3위 선수들과 뭐 큰 차이로 보이진 않았던 이주호 선수였습니다.
네, 53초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굉장히 그 기록이 좀 궁금해지는 이주호 선수인데요. 일단 이주호 선수가 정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었습니다. 50m 턴할 때까지도 아주 좋았고요.
네, 이주호 선수의 이제 턴 dolphin 동작이 나오네요.
네. 네 선수가 뭐 거의 비슷하게 일단 터치패드를 찍었습니다. 본인의 기록이 53초 32. 그 기록에는 조금 못 미칩니다만 굉장히 좋은 성적입니다. 이주호 선수 53초 84였습니다.
네, 이주호 선수가 53초 64의 기록으로 준결승에 올라가는 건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라이언 머피와 역시 쉬자이 선수도 모두 준결선에 포함이 됐고 이주호 선수는 12위입니다. 53초 84. 정유인 해설위원이 말씀해 주신 대로 무리 없이 준결선에 진출을 하게 되는 우리나라의 이주호 선수입니다.
두 명의 선수 지금 모두 올라갔네요.
그렇네요.
기운이 좋습니다.
이은지 선수에 이어서 이주호 선수까지 준결선에 진출을 했습니다.